네, 갈게요. 이십 년 고이 십일월 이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것, 즉 인간의 것과는 좀 다른 곤충들의 신체적 특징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of부터 볼게요. 뭐뭐 중에 하나는. 자, 그러면 체크는 세 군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One에다 한번, keys 뒤에다가 복수형 한번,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한번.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완전 대표적인 거죠, 여러분들. 이 one of가 특히나 또 이렇게 주어 자리에 나왔을 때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 플러스 단수 동사까지. 저 단수 동사는 혹시 또 모르시는 분들 s나 es 붙는 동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혹시나 몰랐다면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미리 잡아놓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뭐 중에 하나예요. keys라고 되어 있는데 뭐 핵심들 중 하나가 되겠죠. 핵심들 중. 근데 이제 어디에서 insect successful survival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곤충들의 성공적인 생존에서의 핵심이 되겠죠. In the open air라는 표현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in the open air는 그냥 이거를 야외에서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이런 건 여러분들이 따로 노트에 정리를 해야겠죠. 자, 야외에서 곤충들의 성공적인 생존에서의 이 핵심 중에 하나는 lies in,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가 되겠죠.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lie 너무나도 중요한 동사죠, 여러분들. 바로 their, 곤충들의 outer covering이라고 되어 있죠. outer covering은 외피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외피. 이제 근데 이런 해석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겉을 덮고 있는 것, 요거를 이제 외피라고 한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는 좀 여기 여기는 문제는 좀 하나라도 만들고 가죠. 이렇게 its냐 their냐 문제만 좀 만들고, 이 their은 바로 지금 위에 보시면 insects 이 복수 명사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apostrophe가 이 s 바깥으로 나가 있는 것은요, 복수 명사의 소유격에 대한 표기 방식이에요. 곤충들의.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시면 잘 보세요. 이 apostrophe를 빼서 여기다 붙이면 곤충의인 거예요. 곤충의. 근데 지금은 밖에 있죠. 곤충들의 요렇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표기 방법이 다른 거예요.
처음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원래 쓰면 이게 곤충들이잖아요. 그러면 원래 규칙대로 소유격을 쓰면 여기다가 s를 한 번 더 써야죠. 근데 이러면 이제 발음이 뭉개지는 거죠. insects 이렇게 되니까 이게 없는 게 되고 이렇게만 쓰기로 표기를 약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여러 어떤 야외에서 곤충들이 잘 살아남고 곤충들의 인생을 또 살아가는 것은 거기에 핵심은 곤충들의 외피에 놓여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상당히 많은 부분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얘기를 해요. hard, 딱딱한이라는 뜻이 있죠. hard에. 이 딱딱한 왁스가 여러분 밀랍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waxy는 형용사니까 밀랍의, 밀랍 형태의 어떤 layer, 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외피에 대한 설명이에요. 외피에 대한 설명. 자, 그래서 외피의 설명을 좀 더 이어서 보면 이 딱딱한 밀랍층 같은 경우는 주관대 써주고 help prevent 한번 해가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어, prevent니까 근데 지금 이게 지금 prevent의 원래 뜻은 예방하다는 뜻인데 지금은 또 prevent를 쓰고 또 뭐까지 썼다? 이 from ing까지 썼죠. 그럼 이때 prevent 해석은 어떻게 바뀌어? 막다, 방해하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뭐가 좋을까요? 막다가 좋겠죠. 뭐뭐를 막는 것을 도와주는. 도와준다. 이렇게. 물론 공식은 그래도 쓰고 가겠습니다. prevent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from ing. ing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그래서 막다, 방해하다조차도 항상 구별해서 잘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딱딱한 밀랍층 같은 경우는 help, 도와주는데 help는 또 뒤에 여러분들 to 아니면 동사원형 둘 다 되잖아요. 오늘 동사원형을 써준 거고요. to가 생략돼 있으니까 to도 써놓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뭐 하는 걸 막아주냐? Their tiny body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곤충들의 작은 어떤 그 body, 몸이, 아, 이거 몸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작은 어떤 몸으로 하네. 그냥 작은 몸들이, 작은 몸이 뭐 하는 걸 막아주냐면 dehydrating이라는 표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제 이 hydro라는 말 자체가 그 수소 쪽, 물 쪽과 관련된 단어인 건 알고 계세요? 그럼 이제 디이가 붙었으니까 반대말이 되잖아요. 이게 탈수되는 것을. 근데 이제 탈수하는 것을이라고 써놓을게요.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이런 곤충들도 물이 물로 이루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몸이. 여러분들 우리의 신체의 칠십 퍼센트도 물인 건 알죠? 그러니까 아무튼 얘네도 이런 어떤 안에 있는 그 물과 같은 어떤 성질들이 말라서 탈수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들을 또 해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또 어, to take oxygen from the air는 묶어주시면 되겠죠. 위에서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벌써.
자, 그러면 to take oxygen 바로 할게요. 그냥 산소를 얻기 위해서 from the air, 뭐 공기 중으로부터 한 번에 자연스럽게 풀어주시고 이 공기 중으로부터 이 결국에는 어떤 산소를 얻기 위해서 they 곤충들은 use 사용한다. Narrow breathing hole 한 번에 하시는 게 낫죠. Narrow breathing hole. 그럼 이제 narrow니까 이제 어떤 거야? 아주 뭐 작은이나 좁은으로 해야겠죠. 좁은 이 breathing hole은 한 번 해야죠. 호흡용 구멍을 사용을 한다. In the body segment라고 되어 있는데요. 원래 segment 자체는 이제 조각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신체 조각이라는 거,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관절이라고 그냥 했습니다. 관절. 이 관절 또는 마디에 있는 요렇게 해석을 풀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별표 달겠습니다. take에다가 별표 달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흔치 않은 거죠. 이 정말 많이 말씀드렸지만 컴마 which가 나왔을 때 무조건 앞문장 전체 선행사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일 때는 단수 취급이 맞지만 아닐 때는 여기다가 맞추시면 된다. 여기가 됐건 지금 여기가 됐건 그거는 어떻게 아냐? 읽어보고 맞추는 거예요. 그것도. 잘 봐요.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body segments는 관절 마디였죠. 그리고 앞에는 holes라는 이 호흡용 구멍이었죠. 누가 선행사인지는 읽고 판단하면 됩니다. Take in air 보이세요? 그러면 take in이라는 게 안으로 들이 마시는 거죠. 그러면 마디가 선행사겠어? 구멍이 선행사겠어? 당연히 구멍이 선행사인 거예요. 이거를 알아서 하는 겁니다. 알아서. 읽으면서. 이해했습니까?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take in air 여기 쪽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take in 그냥 말 그대로 공기를 흡입하는 이렇게 되겠죠. 근데 passively니까 다소 이 수동적으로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은 또 이 and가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 있는 take하고 can be 쪽이 병렬이잖아요. 그럼 여기 쪽 해석이 사실 오히려 되게 쉬워. 보면은 뭐래? 개방, 개방, 개방될 수도 폐쇄될 수도 있는. 당연히 마디가 아니라 구멍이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뒤를 보고도 맞출 수는 있었다. 사실은. 제 말 이해하셨죠? As needed는 숙어예요, 여러분들. 필요할 때마다. 필요에 따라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숙어니까 따로 외워주세요. As needed. 필요에 따라.
됐죠? 다음요. 자, 그래서 instead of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이죠. 뭐뭐 대신에. 어, blood contained in vessels, 어, 어, they have a free flowing 뭐 헤모글로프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지금 보면은 blood는 이제 뭐 혈액이란 뜻이잖아요. 혈액 대신에. 네, 여러분들 instead of면 뒤에 절이 와요, 구가 와요? 당연히. 당연히 of로 끝났으니까 구가 와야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 contained in vessel은 묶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묶어서 앞에 있는 혈액을 꾸며주셔야 되는 상황이시다. 이해했죠? 자, 그러면 contain 자체 뜻은 포함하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vessel은 혈관입니다. 그래서 혈관 속에 포함된 혈액 대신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contained, 과거 분사는 과거 분사대로 조금 주의해 주시고요. 그래서 혈관 속에 포함된 혈액 대신에 곤충들 같은 경우는 have, 가지고 있다로 들어갑니다. 자, free flowing이라는 표현을 썼죠. 그냥 있는 대로 해석하면은 자유롭게 흐르는이 되겠죠. 그냥 자유로이 흐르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단어는 완전 전문 용어인데 혈림프라는 말을 썼네요. 혈림프. 혈액 대신에 뭔가 자유롭게 흐르는 혈림프라는 것이 있다. 어, 그러면 이 혈림프는 또 뭔지 좀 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또 여기 또 여러분들 컴마 which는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뒤에 이미 또 help 뒤에 s가 붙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위에 있는 거랑 또 완전히 비교해서 공부하기가 또 워낙에 좋겠죠? 지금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이게 단수 취급을 했다고 해서 또 무조건은 아니에요. 앞문장 전체가. 왜냐면 지금 앞에 있는 혈림프는 또 뭐가 나와 있어, 애초에. 단수 명사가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뭘로 잡으셔야 되냐면 음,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것을 혈림프로 그냥 잡았네요. 당연히. 그래서 혈림프는 단수 명사로 잡으시고 여기다가 써놓을게요. 그럼 이 혈림프의 역할은 뭐냐면 help 뒤에 to 생략은 이렇게만 표기해 놓을게요. keep, 뭐뭐를 유지시키는 데에 도움을 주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무엇을 어떤 상태로 유지시켜줘? 이 곤충들의 몸을 rigid한 상태로. 그럼 rigid란 단어 원래 이제 딱딱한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단단한 상태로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여러분들 당연히 문제 만들고 가셔야 돼요. rigid 뒤에 ly는 불가능합니다.
써놓고 갈게요. keep이라는 동사 유지시키다. 오형식으로 들어갈 때 keep 목적어 형용사로 당연히 사용을 하죠. 목적어를 형용사한 상태로 유지시키다니까 기본적인 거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아, 그리고 지금 눈치를 이미 빨리 채신 분들 있을 텐데요. 삼병렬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까지 체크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원 helps였고요. 그 다음에 aids 여기 두 번째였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waste, 아니 죄송합니다. assist 여기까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자, 그러면 어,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id란 단어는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돕다란 뜻이죠. 그리고 뭐뭐를 돕는. 그러면 이 혈림프라는 건 이제 또 무엇을 도와주냐면 movement, 그냥 움직임이죠. 그냥 곤충의 움직임을 또 도와주고, 그 다음에 assist도 여러분들 어차피 무슨 뜻이야?
가,
이것도 어차피 또 돕다예요, 여러분들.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또 뭐뭐를 돕는, 또 무엇을 돕냐면 transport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원래 이제 운송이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도 일종의 그냥 이동을 돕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무엇과 무엇을 이동시키냐? 말 그대로 그냥 영양분, 몸에 들어온 영양분을 이 혈림프는 이동을 도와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놀랍게도 여기 waste material은 한 덩입니다. 이렇게. 이게 노폐물이죠. 그리고 노폐물. 왜냐면 waste가 이제 쓰레기란 뜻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노폐물도 이동을 시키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어, transportation이라는 단어가 이동이란 뜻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쓰긴 어려워요. 이 to가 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동을 시키는데 어디 어디로 이동을 시킨다를 이렇게 to하고 같이 써주시면 된다. 이해했나요? 그래서 영양분과 노폐물을 어디로 이동을 시키냐? appropriate, 네, 적절한이죠. 그냥 적절한 부분으로 신체, 뭐 몸의 어떤 적절한 부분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는 역할까지 한다. 혈림프에 대한 이야기를 쭉 진행했습니다. 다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nervous system. nervous는 여기서 이제 여러분 긴장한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거는 워낙 자주 쓰는 표현이죠. 신경계라는 말입니다. nervous system. 모르셨다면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신경계 같은 경우는 또 modular라는 이건 주석에 달려있는 단어인데 모듈식이라는 말을 썼어요. 모듈식이다. 근데 이 말이 뭐냐면 여러 개의 개별 단위로 되어 있는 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자, 그럼 신경계 같은 경우는 모듈식이다 라는 말을 썼는데 그 말은 이 여러 개의 개별 단위로 되어 있다라고 일단은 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니까 당연히 이 대시 짝대기를 써주면서 부연 설명을 해줘요. In a sense부터 여기 짝대기 autonomous brain까지는 묶어서 이 말에 대한 설명을 같이 저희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in a sense부터 볼게요. In a sense, 어떤 의미에선. 자, 여러분들 일단 저 요것 좀 먼저 할게요. 문제부터 먼저 만들어 주세요. have냐 has냐 먼저 만들어 주세요. 먼저 문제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밑에 쓸게요. 이것도 아까 똑같거든요. one of랑. 주어 자리에 나왔을 때 골치 아파지니까요. 자, each of 뒤에 뭐 쓴다? 똑같이 복수명사 씁니다. 근데 주어는 each가 주어예요. 그래서 단수 동사 옵니다. 오케이? 아까 one of랑 완전 똑같죠? 완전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들어간 모양 같이 볼까요, 여러분들? each에다가 만약에 체크 하나 하신다고 치면 segment 여기 S 붙어 있는 거에 체크 한번 하시고 has에 체크가 들어간다. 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아까 이제 segment가 이제 여러분들 마디나 관절이란 뜻으로 썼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이 신체 그 몸속 마디 마디 각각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러면 이 곤충의 마디는 각각 has 뭐뭐를 갖는다. 뭘 갖고 있냐면 its own individual and autonomous brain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그것 각자의 그것 각자의 individual 개별적 그리고 autonomous 자율적 두뇌를 갖는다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우리는 모듈식일까요? 아니겠죠. 우리는 두뇌 하나로 몸을 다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네는 여기 움직이는 거는 또 개별적인 어떤 두뇌가 또 있는 거고 여기 왼쪽 날개를 움직일 땐 또 다른 뭐 두뇌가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some other body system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또 이 부분도 비슷하게 해석을 하면 어, 몇몇 몇몇 다른 몸의 체계들은 몇몇 다른 몸의 체계들은 어, 보여준다. 뭐뭐를 보여준다. Similar modularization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유사한 어, 여기 같은 경우도 그냥 모듈화라고만 했습니다. 모듈화를 또 보여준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더 깊이 들어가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우리랑 엄청 다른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간은 모듈식이 아니라 하나로 가는 거니까. 자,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보시면 these 아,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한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어, 다 뭐뭐이다. Just a few of many ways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그저 어, 몇 가지의 어, 방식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any는 거의 해석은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떤 몇몇 몇 가지 방식들이다, 이런 것들이 어떤 방식이냐면 하고 들어가죠, 여러분들. In which만 체크 한번 해주세요. Where로 바꾸셔도 안 되죠. 지금은 이게 way를 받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제 지금은 필기를 한다면 how가 안 된다는 설명이 들어가야 되겠죠, 오히려. 자, 이거는 여기다가 안 쓰고 차라리 밑에다 쓸게요, 여러분. 여기다가 어, <clears throat> 여기 있는 in which 같은 경우는 in which는 how, how 관계부사로 바꿔 쓸 수 없다. 하지만 that 관계부사론 바꿔 쓸 수 있다. 뒤에 완문이거든요, 여러분들 어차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말한 이런 것들이 그저 어떤 방식들이냐면 insect body, 이 곤충의 몸이 are structured. 이거 자체로 완문인 거예요. 아시죠? be 피피로 끝나면 제가 완문이라 했죠. 구성되어 있는 방식들이다. 그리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 또 이렇게 돼 있네요. 문장 구조가 이렇게 돼 있죠. 이 are structured가 브이원이었죠. 그리고 function이 브이투예요. 이 function이라는 단어가 이제 동사로 또 많이 쓰죠. 또 곤충의 몸이 기능하는 방식들이다. 이렇게요. Completely differently. 이거 여러분들 둘 다 괜찮습니다. 이게 바로 이런 걸 보면서 난 여러분들이 이걸 배웠으면 좋겠어. 부사가 부사를 꾸미는 이제 그림이죠. 완전히 뭐뭐와 다르게 또 기능하는 방식이다. Our own이니까 우리 인간, 우리 인간들의 방식과는 의역이죠, 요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 completely라는 완전이라는 부사는 differently라는 부사를 수식을 한 거고 differently라는 부사 다르게는 기능하다라는 function을 동사를 또 수식을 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저희는 이렇게 해서 우리의 신체와는 다른 곤충의 신체에 대한 특징 살펴봤습니다.